없이 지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일본이라. 또 일본을 통해서 많은 원천 기술들이 한국으로 들어왔고, 그리고 경제성장이 비약적으로 있었던 것입니다. 우리가 뭐 미운의 고운이 그래도 일본에서 들어온 기술들이 많아요. 그리고 일본도 적지 않은 원조를 대한민국에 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이 우범지역이라고 그랬잖아요. 여기 전쟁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. 이 70년 동안 전쟁이 없었던 것은 정말 기적적인 일이에요. 근데 주한미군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지금 주한미군을 철수해라, 뭐 Yankee go home 그런 막말을 지금 많이 하는데, 자 보세요. 그 군사동맹을 북한이랑 러시아랑 했잖아요. 예. 그래서 전쟁이 나면 자동적으로 개입하는 거지 않습니까? 세계 2위 군사대국이고, 북한은 핵무기가 있고, 그 대한민국이 여기서 주한미군이 빠진다면 어떻게 스스로 방위할 수 있습니까? 그런 힘이 있습니까, 지금? 그러면 왜 돈은 다 미국에다가 그렇게 투자를 약속하고 왔습니까? 그 무슨 일이 있으면 쓸 돈을 남겨놔야지. 이렇게 모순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입니까? 이렇게 했으면, 이렇게 미운 짓을 했으면 좀 가서 좀 깐깐하게 따져서 국익을 위해서 그 투자를 하더라도 받아낼 걸 받아내고 약속을 받고 통화스와프라도 좀 받아내고, 또 3,500불이 아니에요. 또 보니까 1,500불 해서 에너지를 수입하기로 해서 한 5천억 달러더라고요. 우리나라 그 외환보유에 초과되는 것입니다. 지금 그만한 돈이 없어요, 한국에. 그러니까 앞으로 돈을 벌겠죠. 근데 지금 대기업들 중에 보따리를 싸가지고 대한민국에 사업 못하겠다고 나가려는 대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금호타이어도 나간다고 다 결정을 그렇게 했다고 하죠. 현대자동차도 지금 공장을 미국으로 옮긴다고 하지 않습니까?